것 같아요. 염님이 마이구미님 이야기 듣고 느끼는 감정. <laughs> 맞아 맞아. 나 원래 낯가리는데 <laughs> 그래서 사람들이랑 잘 못 친해지는데 너랑은 신기하게 되게 빨리 친해졌어. 그리고 너랑 있으면 편해! <laughs> 기분 째진다! 이게 진정한 이엔에프피라고 생각합니다. 조심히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서 플러팅을 하며 하나씩 하나씩 채우는 거죠. 맞아. 엄마엄마. 기다리, <laughs> 기, 기다림의 미학. 이엔에프피. 이거지. 이게 이엔에프피지. 음흠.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<laughs> 아, 언니도 E야. 맞아. 언니랑 저랑 하나가 다를걸요? 언니가 S. S랑 N 차이 하나 날걸요? 음.
어, 어? 이를 미치게 하는 아이의 발언.
언니 이에스에프피 아닌가?
나 원래 낯가리는데 그래서 사람들이랑 잘 못 친해지는데 너랑은 신기하게 되게 빨리 친해졌어. 그리고 너랑 있으면 편해! <laughs> 나 진짜
인생 진짜 잘 살았구나라고 생각하는 순간이지.
진짜 짜릿해. 어떡해. 나 소름 돋아 벌써.
크, 이 맛에 사람들 공략하지.
이 주머니 더 깊은 주머니에 넣어놔. 진짜로. 저 너무 좋아. 진짜로.
근데 약간 이렇게 좋아하는 티 내면 안 돼. 헉, 정말 감동이야. 나도 막 너랑 친해져서 너무 좋아. 혹은 언니랑 친해져서 너무 좋아. 약간 이렇게 해줘야 돼. 비슷한 결로. 약간 막 엄청 헉, 진짜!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놀래요. 어, 우리 아이들은 놀래요. <laughs> 그래서 조용히 해줘야 됩니다. 음.